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미니쿠페 하이 삼 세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주행거리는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일 인 신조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이 분 뒤에 공개되니깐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 살펴보시면 붓터치 있는 부분들 확인 부탁드리고요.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다음 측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리고요. 앞쪽 오 점 육육으로 칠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다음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뒤쪽 칠 점 영영으로 구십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이 열까지 폴딩 해주시면 더 넓은 공간 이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많이 티나지 않을 정도고요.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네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릴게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뒤에 보시면 이 열 공간 있습니다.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옆쪽에는 컵홀더 이용도 네, 가능하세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구백십팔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오토 스탑 버튼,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엔진 미션 쪽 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미니쿠페 하이 삼 세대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